한 문제 더 풀어볼까요? 9번 문제입니다. A와 의미가 가장 가까운 것은 이랬거든요. A는 그치다 이런 거예요. 여기 보면 다행히 비는 그 사이에 그쳤다. 이건 아예 멈춰버린 겁니다. 우리 학교는 16강에 그쳤다. 그러니까 쭉 올라가다가 여기에서 멈춰버릴 수밖에 없다. 아예 울음이 그치다. 아예 멈춘 거고요. 아예 끝난 겁니다. 말을 그치지 않았다. 불평이 그치지 않았다. 그래서 1번, 3번, 4번, 5번은 다 스탑의 개념이라면 이게 한계다. 한계를 설정한 거예요. 답은 2번인데 이런 얘기만 잠깐 드리고 갈게요. 이런 식의 이른바 어휘 문제는요. 지문을 보고 그 지문과 관련해서 풀 수 있다면 바로 푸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. 돌아가 볼까요? 지문으로 가보게 되면 공상에 그칠 뿐이다. 여기 여기에 그칠 뿐이니까 라고 얘기를 했고, 보게 된다면 우리 학교는 이번에 16강에 그쳤다. 무엇 무엇에 그치다 이런 거잖아요. 뭐 정답률은 21%, 81%, 2%, 3%, 12%인데 어휘 문제의 경우 아주 어렵게 재진술되고 문맥상의 의미를 따진 게 아니라면 먼저 푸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.